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육억이 일억, 빈집 일천만 채, 중개소마다 집주인이 막 던진다. 한중일 부동산 폭락이 순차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모두 인구 감소가 원인으로 일본은 이미 삼십 년간 대폭락이 이어졌고 중국은 대폭락이 진행 중이며 한국은 곧 따라갈 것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한 일본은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 미국은 이천팔 년 이후에 대재앙을 맞았지만 한국은 이천이십이 년 이후 이제 시작이라는 점이 끔찍합니다. 일본은 육억 부동산이 일억으로 추락하였으며 중국은 현재 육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곳들이 속출하고 있고 한국도 지방은 사십 퍼센트 하락한 상황이라서 곧 서울로 확산이 될 수 있습니다. 유료 상담은 공일공 이육이육 육이칠육, 제가 직접 타이밍과 입지를 추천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자, 육억이 일억, 빈집 일천만 채, 중개소마다 집주인 막 던진다. 아, 일본이 지금 악어 입속으로 쑥 들어가고 있는데 대한민국 따라가면 안 됩니다. 스탑! 자, 부동산 대폭락 공황. 이제 영원히 한일 중국은 부동산이 오르지 않는다. 아, 한일 중 세 나라가 집값이 오르지 않는다? 먼저 일본부터 보자고요. 한중일 부동산 폭락. 부동산 버블 물론 팔 년이었어요. 예전에 프라자 합의 있죠. 그 전까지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그 이후에 자, 금리 문제로 인해서 대폭락을 하고 잃어버린 삼십 년을 맞이하죠. 자, 부채 지디피 대비 이때 사백 퍼센트예요. 어마어마합니다. 지디피 대비 사백 퍼센트. 인구도 지금 계속 감소하고 있어요. 특징이, 집값 폭락할 때의 특징이 인구 감소예요. 고령화가 가장 먼저 됐잖아요. 일본이 팔십 퍼센트나 폭락을 했어요. 세상에. 즉 육억이 일억이에요. 제목처럼. 부동산 이백오십 퍼센트 폭등을 하고 더 많이 떨어져 버린 상황이 됐네요. 자, 또 하나 이백만 가구나 공급을 했어요. 자, 그럼 우리나라하고 너무 닮았어요. 보세요. 부동산 버블 팔 년, 코로나 금리 인상 후에 폭락. 뭔 말이냐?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팔 년간 뛴 거예요. 그래서 코로나 이제 직전에는 폭등을 했는데 돈을 찍어내서 이제 금리 인상 이후부터 떨어지기 시작했죠. 지금은 물론 수도권은 상승, 지방은 하락이지만 큰 틀에서는 하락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자, 부동산 지디피 대비 삼백 퍼센트입니다. 지금 일본하고 다를 게 없어요. 일본 사백 퍼센트, 우리나라 삼백 퍼센트. 이거 전세가 포함된 거예요. 전세를 왜 포함시키냐? 전세가 더 위험한 거예요. 대출보다. 남의 돈이잖아요. 이거 포함시켜야 맞아요. 인구 감소.
역시 결정타는 인구 감소네요. 부동산 이백오십 퍼센트 폭등. 어, 일본하고 똑같고. 자, 신도시 백오십만 가구 공급. 일본도 신도시 이백만 가구인데 뭐 일본 인구가 더 많은 걸 따졌을 때 너무 닮았죠. 너무 닮았어요. 중국 볼래요? 부동산 버블 팔 년 동안 코로나 금리 인상 후에 또 역시 폭락. 우리나라하고 비슷한 전체를 밟았죠. 자, 그런데 부채 지디피 대비 무려 삼백 퍼센트. 그 많은 인구의 지디피 대비 삼백 퍼센트. 인구 감소가 급격하게 지금 커지고 있어요. 원래 중국이 한 명만 낳기 운동을 한 탓이에요. 사십 퍼센트 지금 폭락 중입니다. 아, 지금 중국 이, 삼 년 동안 지금 사십 퍼센트 폭락했어요. 살아날 기미를 못, 안, 기미가 안 보여요. 중국이 부동산이 죽어버리니까 중국 경제위기가 계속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자, 부동산 삼백 퍼센트 폭등을 했다가 중국이 그 전에 어마어마하게 뛰어서 이천십삼, 십사, 십오, 십육 쭉. 지금은 빈집 일억 삼천만 채예요. 와, 미분양도 삼천만 채고요. 어마무시하네요. 중국 인구를 감안하더라도 너무 많아요. 그리고 집값이 이미 사십 퍼센트 폭락을 했다. 어, 이거 지금 심각한 거예요. 한미일 경제위기 부동산 폭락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자, 지금 일본 여기 보세요. 어, 팔십구 년 진짜 구십일 년 꼭지 찍었네. 이때 엄청나게 뛰었죠. 이 뛴 거 보세요. 프라자비 때문에 완전 미끄러지고 이때 이렇게 쭉 잃어버린 삼십 년. 그 다음에 미국 한번 볼래요? 꾸준하게 올라갔네요. 이렇게 꾸준하게 올라갔다가 미국발 금융위기 때 이게 폭락한 거 보세요. 오, 어마어마하게. 근데 마지막 까만 거 한국 보세요. 계속 올라가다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지금 떨어졌다. 수도권은 물론 약간 보합이지만 결국은 이렇게 내려간다 이 말이에요. 오, 이 그래프 보니까 일본, 미국, 한국 순으로 한 번씩 추락을 하네요. 일본 구십일 년 집값 버블이 터졌어. 그래서 총생산은 이백오십 퍼센트. 자, 미국 이천칠 년에 터졌죠. 리먼 사태, 주택 붕괴. 우리나라 이십이 년 결국 그때부터 일본하고 흡사하게 터질 것이다. 자, 이제 한미일의 거품을 비교를 해봤어요. 집값 거품, 가계부채, 가처분 가계부채 이렇게 한번 구분했어요. 얼마나 위험했었는지. 일본 구십일 년 이백오십 퍼센트, 이십오 년간 장기 침체. 미국은 이천칠 년부터 이백오십 퍼센트였어요. 거품이. 근데 칠 년간 침체하고 지금까지 폭등하고 있어요. 미국은. 한국 이십사 년 약 삼백 퍼센트. 지금 몇 년간 침체가 이어질까요? 앞으로 이십이 년부터 몇 년간. 가계부채, 일본 가계부채 구십일 년에 육십칠 점 육 퍼센트 일본 붕괴했어요. 겨우 육십칠 점 육 가지고. 자, 미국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이천칠 년에 구십팔 점 사로 붕괴됐어요. 우리나라 이천이십이 년부터 백육 퍼센트, 현재 백이 퍼센트 정도 되죠. 아주 위험합니다. 아직 붕괴된 건 아니에요. 붕괴되는 척 하다가 회복했죠. 이십삼 년, 사 년에. 가처분 가계부채, 일본 이십일 년 가처분 소득 가계부채 백이십이 퍼센트. 이제 가처분을 포함했더니 좀 비슷해요. 미국 백일 퍼센트, 한국은 이백육 퍼센트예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전세를 포함했더니 거의 삼백 퍼센트에 육박해요. 그 차이가 그거예요. 자, 이제 경제 무너지면 일본 짱난다. 뭔 말이냐. 지금 아까도 봤지만 우리나라가 지금 일본을 닮아간다가 아니라 똑같아요. 똑같잖아요. 단 하나가 달라요. 보자. 일본 삼십 년, 한국이 시작되고 있는데 육억이 일억으로 떨어진 일본. 자, 인구 감소된 거 맞죠? 공급 과잉도 맞죠? 신도시. 부채 엄청나게 많은 것도 맞죠? 거품이 이제 붕괴된 것도 맞죠? 인구 감소에는 전체 인구도 감소하고 일 인 가구도 감소하고 저출산 고령화 똑같죠? 단 차이점, 경제. 자, 우리나라는 아직도 경제의 불씨가 꺼지지 않았어요. 이글이글 타오르는지는 않지만 계속 지금 미래 먹거리, 반도체, 뭐 에이아이 반도체, 뭐 그 다음에 뭐 자동차, 가전, 아무튼 종합적으로 봤을 때 아날로그 일본을 디지털 대한민국이 압도합니다. 문화예술 쪽도 앞으로는 큰 시장인데 일본을 압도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경제 핵심이 지금 삼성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불이 깜빡이 등이 켜진 상태죠. 꺼질락 말락. 지금까지 완전 일본은 무너졌어요. 일본은 다 무너졌어요, 지금. 그들이 그렇게 자랑하는 도요타, 걔들도 전기차에서 이미 선수를 뺏겼죠. 다만 요즘 또 부활하려고 하는데 쉽지는 않을 거예요. 다 무너졌어요. 다 무너졌어. 자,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아요. 자, 중국과의 경쟁 품목들이 늘어나서 그렇지. 경제 살아나면, 살아나면 돼요. 이게 달라요. 이게 달라. 근데 경제를 지금 망가뜨려 버리면 큰일 납니다. 여기 보세요. 자, 일본이라는 나라는 땅값이 오십이 배까지 올라갔다가 여기 파란 거 보세요. 추락하는 거 보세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땅값이 팔십삼 배, 물론 기간은 더 길었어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한 번도 폭락한 적이 없어요. 땅이 잠깐씩은 빠졌지만, 만약에 경제위기 터지면요, 이거, 이거 팔십 퍼센트 떨어질 수도 있어요. 도시의 땅값? 평당 천만, 뭐야, 일억? 오천만 원? 오백으로 떨어질 수 있다고요. 오백으로.
집이 문제가 아니에요. 이제는 경제위기 터져버리면 빵 난리 납니다. 도쿄하고 서울 집값 보세요. 자, 일본은 여기 한 대략 이백오십부터 쭉 내려가기 시작해서 빌빌빌거리고 떨어지다가 약간씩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지금 서울, 도쿄 중심으로 약간 올라가는데 아직도 회복 못했고. 자, 근데 우리나라 보세요. 어우, 이제 삼백이까지 뛰었네요. 일본이 백십인데 우리나라 삼백이. 얼마나 거품이 센지 알겠죠? 소, 국민소득은 우리나라가 약간 높은데 지금 세 배, 세 배 차로 지금 집값이 비싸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한국과 일본의 빈집 한번 볼래요? 일본 구 점 이 퍼센트 구십삼 년에 지금 이십삼 년 이십일 퍼센트를 넘어섰어요. 자, 삼십삼 년에는 삼십 퍼센트인데 그 중간 정도 되니까 대략 지금 한 이십오 퍼센트. 즉, 네 개 중에 하나는 빈채입니다. 빈집이에요, 빈집. 우리나라도 놀라지 마세요. 자, 이천십구 년 백오십일만 채가 빈집이에요. 이게 시골 폐허가 된 집이 빈집이 아니야. 아파트가 이렇게 많은 거예요, 빈집이. 놀라, 정말 놀랄 노자죠. 갈수록 이백만, 지금 이백만 되겠네요, 이제 빈집이. 어마어마합니다. 이백만 채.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자, 일본 부동산 버블 붕괴 과정, 한국 부동산 버블 붕괴 과정. 이거 알면 정말 어우, 심각해지죠. 부동산 프라자 버블 팔 년, 팔십사 년에서 구십일 년까지. 자, 한국 코로나 때부터 시작을 해서 여튼 십사 년부터 코로나 때 꼭지까지 이십일 년까지 팔 년이에요. 둘 다 팔 년. 일본 부채 지디피 대비 삼백 퍼센트 초과, 인구 구조도 문제고, 우리나라도 보세요. 삼백 퍼센트 육박, 인구 구조. 자, 집값 이백오십 퍼센트 폭등, 금리 인상, 이것 때문에 문제가 됐죠. 이백만 가구 공급. 그다음 우리나라 집값 이백오십 퍼센트 폭등, 금리 인상이 또 문제가 됐죠. 자, 바로 이백오십만 가구. 어, 너무 닮았지 않아요, 여기까지? 근데 일본은 부동산 팔십 퍼센트 폭락을 했는데 잃어버린 삼십 년간 장기 침체. 왜? 경제가 망가지면서. 근데 우리나라는 경제가 망가지느냐 안 망가지느냐에 따라서 일본 짝 나느냐 안 나느냐가 결판돼요. 앞에는 똑같아요. 인구 줄어드는 것까지 너무 닮았어요. 오히려 저출산은 더 심각하죠. 근데 경제 우리나라는 살아날 것 같아요. 자, 한국 빈집 일천만 가구. 어, 뭔 놈의 집이 일천만 가구냐, 빈집이. 진짜 일천만 가구 맞아요. 자, 실제 빈집은 현재 삼백만 호 정도 됩니다. 빈집 이백만 호. 자, 분양 물량 백만 호 해가지고 합쳐서 삼백만 호 정도 돼요. 그런데 다주택자들 내 거 빼고 나머지는 빈집 아니에요. 남의 집이 자기 소유지만 누군가는 살아야 할 집이니까. 자, 보시면 다주택자 육백팔십만, 법인 이십만 해서 칠백만. 진짜 남아도는 도, 집이요, 딱 천만이에요. 분양까지 해가지고. 그런데 정부는 집이 부족하다고 계속 신도시 짓고 있어요. 아주 미쳤어요, 미쳤어. 신도시 짓고. 집이 부족한 곳은 딱 한 군데밖에 없어요. 어디가 부족한지 알려드릴까요? 서울이요, 서울. 그 땅도 예순다섯 번째로 작은 서울이요.
경기도에서도 이 경기도의 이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 그 땅, 서울. 여기만 사람들이 몰리려고 하니까 여기만 집이 부족하고 나머지는 넘쳐 흘러요. 신도시를 왜 짓습니까? 신도시 지으면 경기도 집값 난리 나는데. 자, 부동산 대폭락의 세 가지 폭탄. 일 인 가구 천만 시대. 주택시장 완전 붕괴 시나리오죠. 뭐 이제. 왜 집값 폭락이 문제냐면 이 천이라는 숫자를 주목해 보세요. 일 인 가구 천만 시대예요. 이천십삼 년 일 인 가구 전체 가구의 사십 퍼센트예요. 일 인 가구가 뭔 돈이 있겠어요? 자, 일 인 가구 특성은 이십 대, 육십 대 이상이 많아요. 즉 돈이 적은 사람들이에요. 주택 욕구도 감소하고 경제적 빈곤층이고 소형을 선호하는 사람들이야. 오히려 아파트보다 막 소형 빌라나 아니면 오피스텔, 도시형 이런 것들 사는 사람들. 자, 그 다음 빈집이 천만 시대. 아까 빈집 설명해 줬죠. 이천이십육 년 빈집, 다주택 플러스, 분양 플러스 등등등 하니까 일천만 가구야. 자, 빈집 이백만에다가 다주택 칠백, 분양 뭐 이거 저거 합친 거죠. 특성! 수도권과 지방 비선호 지역은 아주 위험해요. 서울하고 수도권 일부를 제외한 웬만한 곳들은 이제 집이 남아돈다 이 말이에요. 그거 알, 알고 나서 미분양 잡든지 말든지 하세요. 이제 미분양 잘못 잡으면은 분양가에서 일억씩 떨어져, 일억씩. 알았어요? 많은 분들이 그냥 분양 받고 계약 치면, 에이, 계약금 십 퍼센트 그냥 포기하면 끝난다 이렇게 끝 착각하는데 <laughs> 육억짜리 분양받는데 육천만 원 포기하면 끝, 이거 아니에요. 육억 그대로 짊어지고 가요. 본인이 만약에 단절시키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경매 붙어갖고 이자, 이자가 붙어가지고 이자만 육억이 넘어가요. 이해가셨어요? 난리 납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함부로 분양받는 거 아니에요. 수도권과 지방의 비선호가 위험하죠. 은퇴 세대 천만 시대 일 차, 이 차 천오백만. 와, 정말 엄청나네요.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이 세계 일 위예요. 사십 점 사 퍼센트로 오이시디 국가에서 일 위. 오십 대는 그렇게 빈곤율이 높지 않는데 왜 육십 대 이상 가면 높냐? 다시, 자식들 다 퍼줘서 그래요. 자식들. 그리고 우리나라 그 연금 제도가 너무 지금 부실해요. 육십오 세 이상 이십오 퍼센트 초고령 사회인데 저출산도 심각하죠. 자, 이십 년간 세계 부동산 흐름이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천 년이고 이천 년입니다. 여기가 이천이십 년대인데, 자, 먼저 글로벌부터 보자고요. 어우, 쭉 올라가다 미국발 금융위기 때 떨어지다가 다시 쭉 올라갔어요. 아니, 여기. 그 다음에 이제 미국 한번 볼까요?
오, 역시 똑같이. 너무 똑같죠? 글로벌하고 똑같이 올라가다가 미국발 금융위기 때 떨어졌다가 다시 또 쭉 치고 올라갔죠. 코로나로 엄청나게 뛰었죠. 자, 서울입니다. 서울 세 번째 칸. 올라가다가 미국발 금융위기 때 쭉 떨어졌다가 이천십삼 년부터 뛰었어요. 다. 자, 쭉 뛰고 또 코로나 때문에 쭉 올라갔죠. 어때요? 이 세 개가 다 닮았어요. 그러면 현재는 어떻냐? 오른쪽 자 보실래요? 자, 미국 연한 파란색 보세요. 어, 미국 써있죠. 정말 이게 이천이십일 년이야. 여기가. 보통 이천이십일 년보다 다 가격이 훨씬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때가 꼭지였는데. 근데 미국은 지금이 더 높네. 신고가. 그것도 조금 신고가가 아니에요. 엄청나게 뛰었잖아요. 보세요. 미국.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라색 오이시디 평균도 엄청나게 뛰었네요. 미국하고 똑같이 올라갔죠? 서울 빨간색 보세요. 서울만 따라가고 있는데 미국 오이시디에 비해서는 아직 좀 덜 뛰었네요. 서울도 강남만 조금 신고가를 찍었죠. 자, 독일하고 한국 평균. 여기는 오히려 떨어졌네요. 그렇죠. 고점 대비 많이 떨어졌죠. 어떻습니까? 이걸 보면 이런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앞으로 경제 문제가 생기지 않으면 우리나라는 지금 미국이나 오이시디에 비해서 덜 뛰었기 때문에 크게 폭등할 가능성도 있어요. 집값이. 왜? 여기 앞에 왼쪽. 그래서 이거 보여드린 거 이십 년이 똑같다고요. 뭐 그, 그 국내적인 문제로 망하지만 않으면. 그리고 해외 여건이 훨씬 중요한 거예요. 항상 금리 인하가 또 버티고 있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지방이 올라간다는 보장이 아니에요. 이거는 지방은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인구 감소 때문에. 자, 당장 팔고 갈아타야 할 것들. 여러분들이 이거 갖고 있는지 보세요. 먼저 지역별로. 경기 외곽, 광역시 외곽, 지방의 대부분 시군구 투자 목적이라면 갈아타시라고요. 유형 볼까요? 주택이 아닌 거, 토지, 상가, 오피스, 지식산업센터, 생숙 이런 거. 아파트가 아닌 거, 오피스텔, 도생, 빌라, 다세대 이런 것들. 단 예외가 있습니다. 재개발은 포함돼요. 빌라라든가 다세대 이런 것들은 긍정적이에요. 자, 아파트! 아파트만 좋아요. 나머지는 다 안 좋고. 비주택, 비아파트 안 좋고 아파트. 단 나홀로 아파트는 꽝입니다. 그리고 아파트 다 좋다는 얘기가 아니라 아까 지역은 설명해 줬잖아요. 그 지역에 해당되는 아파트는 안 좋죠. 외곽인데. 그 다음에 가치! 호재가 없는 곳들도 별로죠. 뭐 지티엑스, 에스알티, 재개발, 재건축, 산업 이런 것들. 서울 강남의 원거리. 항상 강남이 기준이에요. 강남에서 멀거나 서울에서 먼 곳들.
실제 원거리, 교통 원거리 다 안 좋아요. 자, 주요 가치. 자, 입지가 최고입니다. 주거 타운이 좀 있어야 하고 공급이 넘쳐나거나 인구가 감소되는 지역은 별로. 자, 이제 노후 대비 세 가지. 여러분들 노후 대비 어떻게 하세요? 옛날에는 수익형 부동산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상가 잡고 오피 잡고 도생 잡고 생숙 잡았는데 이러면 이제는 끝장이에요. 이제는 공실 막 생깁니다. 다가구, 다세, 다가구라든가 단독 이런 거 막 잡으면 안 돼요. 이제는 땅 넓다고 해서 옛날만큼 좋아하면 안 돼요. 젊은 층들이 안 살아요. 다가구도. 원룸 막 짓는데 그 사, 상가 사가지고 막 그것도 안 좋아요. 수익형 부동산 시대는 어느 정도 저물었어요. 두 번째, 부동산 전월세. 그렇죠. 아파트를 사가지고 전월세를 받는 게 월세가 좀 상가보다 적더라도 집값이 뛰잖아요. 안전하잖아요. 이게 낫고, 웬만하면 또 서울이면 더 좋고. 마지막으로 이거보다 더 좋은 건 주택연금입니다. 주택연금. 삼억 현금 육 년간 서울 부동산 투자 수익률. 여러분들이 삼억 현금이 있다. 육 년을 끌고 간다. 서울을 잡았다. 조건은 서울을 잡아야. 제가 자꾸 서울 서울 한다고 해서 저 미워하지 마세요. 어쩔 수 없잖아요. 바로 이렇게 갔을 때, 자, 저금만 한 사람, 내가 삼억 있어서 저금만 하면 육 년 동안 오천만 원밖에 못 불려요. 많이 불려야 일억입니다. 오천만 원. 빚 없이 그냥 실거주하는 사람, 삼억 갖고 삼억짜리 그대로 들어갔어. 삼억짜리 집 형편없겠죠. 자, 빌라나, 이것도 재개발이 아닐, 재개발이면 좀 올라가요. 근데 그냥 빌라, 뭐 그냥 아파트, 그냥 외곽에 있는 것들, 소형 이런 거 일억밖에 못 벌어요. 저축보다는 낫네요, 그래도. 그 다음에 일 주택 실거주, 이제 아파트 샀어요. 자, 오억이 삼억으로 떨어진 거. 삼억 거주하면 결국 오억까지 올라가요. 이억 벌었네요. 자, 일 주택 실거주. 대출을 받았다 이 말이에요, 일부. 자, 이번에는 돈이 없는데 신용대출 끼고 갭투자로 했어요. 이 경우도 좀 생각해야 돼요. 자기 신용대출, 젊은이, 젊, 젊은 사람들이 돈 없다고 해서 포기하면 안 돼요. 본인이 어우 월급이 세면요, 신용대출을 받아갖고 그냥 갭투자 해버리면 오, 육억짜리 잡을 수가 있거든요. 단 너무 수입이 적으면 조심해야죠. 구억이 육억으로 떨어졌어. 삼억 전세 끼고 잡았어. 그럼 십이억까지 올라가가지고 매도. 물론 이자를 냈으니까 칠억 오천까지 벌어요. 보세요. 내 돈이 별로 없는데도 이렇게 많이 벌잖아요. 그 다음에 빚 활용, 실거주. 빚을 활용하는 게 좋아요. 구억이 육억으로 떨어졌을 때 삼억 대출 받아갖고, 자, 들어갔습니다. 내 돈 삼억하고. 결국 이자 갖고 하니까 팔억. 자, 갭투자가 더 좋아요. 왜? 구억이 육억, 삼억 갭투, 그러면 십이억 매도, 구억. 내 이자도 별로 안 나갔잖아요. 더 좋은 거 잡을 수도 있어요. 전세값이 높은 곳이 좀 더 높으니까. 요즘은 대출을 해주는 것보다 전세값이 더 높은 데가 많아요. 아니 이제 구억 정도 이상 했을 때요. 여기 보시면 자, 한국, 우리나라는 부동산, 아파트가 문제고 일본은 상가, 상 이게 문제였는데, 자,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집값이 큰 폭으로 하락하는 원인은 인구 감소와 경제위기, 부동산 양극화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셋 중에 하나를 들고 계신가요? 감사합니다.